아, 안녕하십니까. 탤런트 정승호입니다.
아, 예, 반갑습니다. 네, 안녕하세요.
아, 이렇게 만나 뵙기가, 예, 이렇게 높은 계단을 지나서, 유채꽃을 지나서, 대나무 숲을 지나서, 이렇게 올라와야만 이 근사한 곳을 만날 수 있군요.
예. 예, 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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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, 또 배 타고, 그래.
예, 자전거 타고 와, 배 타고 와.
예.
60여 년 전 부모님이 일군 땅 죽도는 유곤 씨에게 운명 같은 섬이었습니다. 부모님이 돌아가시고 형제들은 육지로 떠난 지 오래지만 고리무원인 죽도를 꿋꿋하게 지켜왔죠.
그랬어요.
와, 유채꽃.
아, 이게 참, 아, 오,
이야, 여긴 아주 이쁘네요.
예.
아직까지.
여기 씨 뿌린 게 아니고, 절로는 이게 자연적으로 씨가 떨어져가 나와, 절로.
오,
절로.
이야, 이게, 어우, 이쁘다.
예, 저가 장관이네.
유채꽃이 만발한 죽도의 봄. 이 세상에 낙원이 있다면 바로 이곳이 아닐까요? 유채꽃 향을 아시나요? 야, 이 향이구나. 향이 세네. 좋네. 모든 게 자연 그대로라지만 섬 구석구석 유곤 씨 손길이 닿지 않은 곳이 없습니다. 이야, 우와, 바다가 보이고
<laughs> 예.
이게 더덕밭이에요?
예, 뜯어봤어.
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운 더덕밭이네요, 여기가. <laughs> 우와, 이걸 일일이 다 우리 그 사람 손으로 해서 이게 한 거 아니에요?
예, 다. <laughs>
와, 이게 지금 얼마나 됐어요?
요거 연도수는 지팔에서 연도수는 10년입니다.
10년!
예, 그래도 잘 안 굴고요. 왜? 비료를 안 뿌리기 때문에 잘 안 굴습니다.
우와, 이게 10년 산.
이래 심는 됐습니다. 아, 냄새.
어우, 냄새가 확 나네. 부모님의 뒤를 이어 더덕 농사를 지은 지 수십 년. 질 좋은 화산토에서 해풍 맞고 자란 죽도의 더덕은 크기부터 남다릅니다.
오, 냄새. 아, 냄새.
더덕 냄새가 아주 진동을 합니다, 여러분. 예? 이걸 어떻게 냄새를 보내드릴 수도 없고 막 진액이 막 나오고 그러네.
진흙을 앉아 딱 부러뜨리면은 앉아 진흙이 앉아 엄청 나오죠.
예. 그러니까.
그냥 뚝 부러져 그냥 이렇게. 이런 식으로. 예. 이게 지금보다도 앉아 여름이 더 나오고요.
예.
삭이 이만 올라도 더 심하고.
<laughs>
그러니까 이제 와삭와삭해 연해요. 예, 한번 다 써봐 연해.
예. 한번 먹어볼게요. <laughs>
<laughs> 또 아리말이 있지만은, 예, 그러니까 와삭와삭하잖아.
진짜 아삭아삭하네.
예, 찌개지가 않고.
아주 막 세게 막 이렇게 독하게 오는 건 아니고
예, 안 해요. 예.
더덕의 은은한 향이 그대로 있어요. 그리고
순해요, 순해. 그 산더덕하고는 거의, 산더덕하고는 많이 틀려.
좀 산더덕하고는 좀 많이 틀려요.
많이 틀, 예.
오랜 관광객의 발길이 끊기고 더덕 판로마저 막혀 걱정이랍니다. 참 이 코로나가 여러 사람 힘들게 하는데 그 힘든 가운데서도 이렇게 열심히 잘 가꾸셔 주셔서 고맙습니다.
<laughs>
섬에 산다는 건 섬을 닮아가는 일인지도 모릅니다. 거친 땅일망정 묵묵히 갈고 씨 뿌리며 희망을 키워온 섬 사람들. 그들이 있어 더욱 눈부신 봄날입니다. 그 맨날 이렇게 좋은 경치를 보고 있으니 얼마나 행복하시겠어요.
그렇죠. 근데 저는 자주 올라오니까 모르는데 우리 아내가 처음 시집 와갖고 좀 외롭고 스트레스 받잖아요.
네. 네.
여기 자주 올라왔어요.
여기에.
예.
여기에 오시면은 뭔가 풀어지고 뭔가 좀 좋은 그 저게 되나 보다.
예, 뭔가, 예. 예, 확 트이고.
안정을 찾을 수 있는.
그러고, 예, 그리고 이제 또 우리 아들 태어나고 난 후로 우리 집사람이 우리 아들 데리고 아침마다 매일 여기 올라왔어요.
그럼 여기가 명당자리라는 건데. 예, 예.
예, 아침마다 운동도 하고 애 좋은 거 보여준다고 계속 데리고 올라오고.
아하. 그럼 그 자리에서 예?
<laughs>
저도 이 좋은 광경도 보여주고 좋은 음식도 먹었는데 화답하는 의미에서 노래나 한 곡.
예. 아유, 그러면 영광이죠, 저는.
아, 그럴까요?
예.
우리가 찾아온 아름다운 죽도에 사랑해 죽도를 정말로 사랑해.
아이, 고맙습니다. 아이, 잘하셨습니다.
늘 행복하시고 늘 건강하시길 바라겠습니다.
아, 예, 예. 네, 고맙습니다. 아유.
아이고, 잠깐 사이에도 정이 들었네 또. 예, 들어가세요. 굿바이 울릉도. 백두대간 허리에 자리 잡은 평창입니다. 휴! 이게 다 명이에요? 아니, 명이라물이 이렇게 많아?
그냥 먹어도 좋고 그냥 쌈 싸 먹어도 맛있고.
아, 맛있다. 평창강이 시작되는 곳, 평창에 두물머리가 있다는 거 여러분 모르셨죠?
비바람이 내 인생에 휘몰아쳐도 걱정 없네. 울릉도가 내겐 있으니. 봄이 오면 나물 캐고 여름이면 고기를 잡네.